2시간 자고 나와가지고 정신없어요. 안녕하세요, 베오입니다. 자, 아무것도 안 보이죠? 지금 현재 시간 4시 55분인데요. 오늘은 저 새벽 수상시장을 보러 지금 저 배 타러 가고 있습니다. 진짜 사람이 없네요. 없기는. 2년 전에 왔을 때는 그래도 관광객이 많아서 배탈만 났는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2시간 자고 나와가지고 정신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사람들 저기 쫙 서 있죠? 저분들이 지금 그 배 예약 잡아주시는 분들인데 평균 30만 동 그 정도 합니다. 저희는 할머니한테 20만 동에 3명 잡았었는데 저희 여기 같이 오신 분이 몸이 좀 안 좋아서 일단 둘이 지금 이동 중입니다. 어저께 예약해 주신 할머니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이 배를 타야 되는데 배가 이상한데 정박을 해주시네. <laughs>
새우자입이 아니야.
이 할머니가 부킹만 해주시는 줄 알았더니 운전을 하실 건가 봐요. 뒤에 저 오토바이, 아, 오토바이랜다. 저 배 때문에 빼질 못하는데 도와드려야겠어요. 아, 저기로 옮겨 타려네요. 좀 젖었는데. 저거는 인원수 많은 배인데, 아, 어저께 낮에 보니까 그래도 저건 사람 좀 타더만. 근데 새벽에는 타는 사람들이 안 보이네.
근데 이게 이렇게 이런 시간에 타는 이유가
이른 시간에? 새벽 시장이 새벽에만 하니까. 아침까지밖에 안 해. 오후에는 안 해, 더워서. 가다 보면 동이 들 거야. 아니, 내 기억으로는 분명히 구명조끼를 줬는데 이 아줌마는 구명조끼도 안 주고. 자, 여기는 그냥 일반 시장. 일반 시장이고요. 여기서도 배 타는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 시간에 저렇게 불이 켜져 있습니다. 와, 저건 겁내 빨라.
야, 빠르다.
와, 왜 우리 배가 제일 늦는 것 같이 보이지? 저 배 빠른데. 저희 강가에 지어진 빈콤, 제가 그 빈콤 센터입니다. 이제 슬슬 동이 트고 있습니다. 옆에 큰 배만 지나가면 아주 난리가 나네, 난리가. 씨. 야, 옆에 저거 아까 바지선 지나가니까 난리가 났어. 아, 구명조끼를 왜 안 준 거지? 이제 앞이 보이기 시작한다.
차 지나가는 거 보이고.
저 앞에 보이는 게 저거 주유소예요, 주유소. 물 위에 떠 있는 주유소. 여기서 기름을 팝니다. 주유기까지 다 있어요. 저 그물 걷고 계세요, 그물. 고기 잡으시는데 저거는 배가 얼마짜리일까? 저건 단체 배라 그렇게 비싸진 않을 것 같은데, 이 개인 배보단. 저 배를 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 이렇게 큰 배 지나갈 때마다 이제 아줌마 저 운전 스킬이 좋아서 이제 파도를 잘 타시는데 상당히 느려요. 저기 보면은 저 이름이 써 있어요. 쩌노이 까이롱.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저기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저기 다리만 지나가면 자, 시장입니다. 저 앞에 조그만 배들이 이제 과일을 파는데요. 저렇게 큰 배 옆에 붙어가지고 이제 이거 이거 팝니다. 그러고서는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와, 근데 이 파도에서 배가 빙글빙글 도는데 운전 진짜 예술입니다. 이제 사실 분들은 저렇게 배를 바짝 붙이고 물건 팔고. 자, 여기가 그 해상 집이에요. 이 안에서 먹고 자고 생활을 하십니다. 와, 이 파도에 진짜 자다가 멀미 안 할라나 몰라요. 이게 집들이 지금 배 위에다가 저렇게 지어놓고 생활을 하는데, 와, 뭐 화분도 키우시고 동물도 키우시고, 진짜 EBS에서나 볼 거를 제가 보여드리는 걸로. <laughs> 자, 이제 시장이 주로 과일 파는 큰 시장은 저기 저 큰 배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식당입니다.
아, 식당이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아침밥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예전에 여기서 국수를 한번 먹은 적이 있는데 그다지 맛은 기억이 아직 안 나네요. <laughs> 저기 또 큰 식당 보인다. 저기 2층 식당.
아,
저번에 저기서 먹었다.
아니, 이게 딱 같이.
이제 작은 배들이 여기서 과일을 사가더라고.
아,
여기서 과일들을 사서 이제 뭐 육지로 나가는 사람들은 나가고, 아니면은 여기 저 조그만 배 실어서 또 파시는 분들 계시고. 근데 왜 여기에 사람이 없지? 예전에 잔뜩 있었는데.
여기가 늙은 호박은 노란색이 돼야 되는데, 야, 저희 젊은 호박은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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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야. 오야. 아, 배 한 번 지나가면 아주 난리가 나네. 여기에 법칙이 있어. 빨리 달리면 혼나.
아,
네, 살살 달려야 돼, 여기는.
다른 배들만 출렁출렁 해가지고.
그리고 예전에는 배들이 한참 많을 때는 시동을 거의 끄고 노를 젓더라고. 여기 수박 판다. 파인애플, 수박. 저렇게 과일을 팔고 있습니다. 바짝 붙어서.
아, 부딪힌다. 에이, 에이, 오, 뭐야. 오, 안 부딪히고.
오, 부딪힐 뻔했어. 야, 맛을 한번 보여줘, 저렇게.
망고 한번 먹어보세요.
와.
찍어줘야 돼. 우리 이걸로 건너가나? 네. 동남아에 가면은 그러자.
이 안에 들어가면 시장이 나와요. 아니, 이 물에 저런 쓰레기만 없으면 좋겠는데 쓰레기가 베트남은 너무 많아.
아, 이제 아,
여기 가면은 그
네. 이제 노조워서 같이.
쌀국수를 팔어. 후띠우 만드는 그걸 동그랗게 만들어서 저걸 자르더라고.
띄우. 예. 아.
여기 아주머니는 저희를 기다리고요. 예전에는 여기 배가 꽉 찼었어요. 근데 지금은 없네요. 강아지들만 저희를 맞이합니다.
야.
이히 이히 이히.
아, 걔들. 야.
한마디로 여기는 이제 관광상품 파는 곳이에요. 관광상품 파는 곳. 근데 여기서 쌀국수를 만들었었는데, 자, 이게 뭐 하는 거냐면요. 쌀을 이제 끓여서 밥을, 그 rice paper 아시죠? Rice paper를 여기서 만들더라고요. 여기 지금 면도 보이고요. 이게 후띠우면이거든요. 이게 후띠우면. 이거를 여기서 직접 만들어서 저기다가 놔두고 말리는 거예요. 저기다 걸어서도 말리고. 근데 지금 새벽이 이른 시간이라 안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만큼 관광객이 없어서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많이 줄었네요. 이 모자를 하나 써볼까? 아저씨가 어디서 왔냐고 물어봐서 한국이라고 그랬더니 여기를 가리키시면서 최고라고.
네, 역시 뭐, very good.
<laughs> Good. 자, very good이랍니다. 후띠우, 닭 들어간 후띠우 한 젓가락 하고 가겠습니다.
일로 와.
먹을 걸 기다리는 이 5마리, 6마리의 강아지들이에요.
넌 안 돼. 너 먹어. 너 먹어. 아, 뜨거. 아야. 넌 먹었잖아, 아까. 남자만 그냥.
그래도 배가 들어오긴 들어오네요. 우리뿐만이 아니었어.
너무 빨리 출발한 것 같아.
야, 지금 해 뜨잖아. 빨리 출발한 게 아니야. 이제 저쪽쯤 가면은 더워.
아니,
출발.
거의 신랑님이 배고파가지고 여기 세우신 것 같아. 딴 데는 다 그냥.
생겼어요.
가족끼리 오셨나 보네. 딸이다, 딸.
오, 딸, 오, 이쁘다. 오, 여자들끼리 왔네. 여기 안녕, 친구들 안녕, 진짜. 코코넛이 아니라 베트남 감자 같은 거?
고구마.
누가 맨날 일찍 일어났네요. 파인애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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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힌다.
와, 진짜 운전 잘하신다.
안 부딪혀, 와. <laughs>
와,
자, 쩌너의 행감라이라고 적혀있네요. 또 봐요. 자, 수상시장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 왔다. 그래도 내릴 때는 이쪽으로 내려주시네. 아까 탈 때는 담 넘어 탔는데.
도착했습니다.
<laughs> 까만. 오늘 배 무사하게 마쳤습니다. 구명조끼도 안 주시고. 햇빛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7시 반인데, 와, 오늘 새벽 수상시장입니다. 수산시장 아니고 수상. 자, 새벽 수상시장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